답답하다. 근데 엄마는 매일매일 머리를 안 잘라.
응.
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.
왜?
말려도 계속 서 있잖아, 나는.
그게 멋있던 거야.
아니야.
멋있는데? 멋있다고.
아니, 원래가 더 멋있단 말이야.
아, 그만 내려. 봐봐, 이렇게 내려오잖아.
아니.
이렇게 내려간다니까.
어이구 멋있어.
어때? 내려가잖아. 아, 몇 번 딴 번 넌 없어.
어이구 잘생겼네?
너무 잘생겼잖아.
왜 아들?
이 머리 싫어.
너무 잘생겼는데?
싫어.
아니라니까 멋있다고. 봐봐, 이렇게 하면 앞머리가 싹 이렇게 올라가.
아이, 응. 하지 마.
내려줘?
응.
엄청 멋있어. 멋있는데?
안 멋있어.
왜 그러면 어떤데?
이상해.
뭐가 이상한데?
머리.
하우스주 때문에 더 크게 잘라야 돼.
눈빛?
이상해.
너 엄마한테 눈빛?
다시 원래대로가 좋단 말이야.
아, 진짜 멋있어. 이따 할머니한테 가서 한번 봐 보여줘 보자.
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! 조금 비슷해.
원래 머리랑 좀 비슷해. 어디가 이제 조금 이상한 것 같아?
옆에.
옆에?
응.
여기?
응.
이렇게 하니까 어때?
응.
비슷했어? 딴 데는?
응.
다음부터 밀지 말자. 표정이 되게 안 좋다 너. 응?
응.
너 다른 미용실 가 이제.
왜?
이모한테 잘라. 엄마 안 잘라줄래.
왜?
맨날 자꾸 불만만 얘기하고. 거울 봐봐. 지금 멋있잖아. 딱 봐봐.
응.
어때? 원래 같지?
응.
됐지?
응.
이제 마음에 들어?
응.
잘했어, 됐어?
마음에 들어.
봐봐.